안녕하세요. 서울은평 ZD스포츠 풋살팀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여기 오게 된 이유는 우즈베키스탄의 풋살 월드컵이 열린다고 해서 저희가 여기까지 날라오게 되었고, 어제 하루 경기를 봤는데 역시 세계적인 선수들이 모였으니 너무 좋은 플레이랑 기량들을 저희가 직접 직관할 수 있게 됐는데, 또 감독님 어제 하루 좀 느끼신 부분이 있을까요?
정말 최상위, 풋살에서 최상위 돼 있는 대회인 이제 풋살 월드컵을 보면서 물론 선수들은 이제 개개인 선수들의 뭐 능력을 보겠지만 저는 이제 감독으로서 팀으로 이제 어떻게 운영하는지, 이제 공격은 어떻게 하고 수비는 어떻게 하고 또 세트피스는 어떻게 하고 또 골키퍼는 어떻게 활용하고 심지어 또 교체는 또 몇 분 주기로 하고 몇 명이서 하는지까지 저는 뭐 아주 뭐 자세하게 봤고 오늘 경기를 통해서도 또 많은 거를 보고 배울 예정입니다.
어제 김주호 선수 카메라 한번 잡히려고 태극기까지 챙겨오셔가지고 <laughs> 태극기 막 펼치고 그러는데 카메라 잡혔나요? 그래서?
안 잡혔어요.
네, 어제 뭐 제재까지 당했던 걸로 <laughs> 어제 좀 제재를 당한 하루였는데, 어제 저도 개인적으로 경기를 보면서 개인적으로 느낀 부분도 너무 많고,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또 2024 앞으로 다가오는 시즌을 준비하면서 또 풋살 트렌드를 좀 읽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또 오늘 2일차인데 저희가 한번 또 열심히 경기 보면서 또 많은 걸 선수들과 감독님과 또 코치님과 함께 느낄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야, 4번이 제일 잘하는데? 제일 잘해.
일단은 아르헨티나가 좀 많이 좀 우세할 거라고 저는 경기 전에 몇 점 차이가 과연 날까. 뭐 아르헨티나면은 뭐 항상 월드컵에서 4강권의 팀이고 아프가니스탄은 제가 알기로는 풋살 월드컵 최초 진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르헨티나는 이제 전형적인 이제 3-1 전술을 갖고 왔고 아프가니스탄은 진짜 극단적인 4-0로 승부를 봤는데 물론 뭐 4-0 할 때 실수도 많았지만 결론은 최대한 실수를 줄이는, 결국은 실수를 통해서 실점을 하지 말자는 그런 좀 전술을 갖고 온 것 같아서 그래도 아르헨티나를 상대로 2실점을 했다는 거, 1대1까지 갔다가 2실점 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을 위한 공격이 아닌 수비를 위한 공격을 좀 펼쳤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AFC 본선을 선수로 한번, 코치로 한번 이제 두 번 나갔다 온 사람으로서 이제 아시아 팀들의 경기는 많이 이제 지켜봤는데 과연 아시아에 있는 상위권에 있는 팀들이 유럽이나 남미의 이제 좋은 팀들이랑 하면은 그런 궁금증을 좀 갖고 많이 봤는데 포르투갈이라고 하면은 저번 월드컵 우승팀이고 뭐 6번, 11번, 7번 뭐 개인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즐비해 있고 그다음에 타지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어제 뭐 홈경기급의 관중들이 와서 그런 분위기를 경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뭐 포르투갈이 개인 능력으로 조직력도 좋았지만 그래도 이제 결정짓는 선수를 보면은 개인 능력으로 의해서 득점을 했는데 결국에는 포르투갈도 골을 많이 찬스를 살리지 못하다가 타지키스탄이 한 골 넣었을 때 그래서 분위기가 엄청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한 2분 지났나요? 2분 지났다가 포르투갈이 또 골을 넣었는데 역시 강팀은 역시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는 게 좀 이제 진짜 강팀이구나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.
제가 그 아라 포지션인 만큼 아라가 어떻게 움직이는지, 어떤 컨트롤을 하면 어떻게 주고 나서 움직이는지를 제가 좀 봐보고, 그들이 이제 뭐 isolation이나 이제 뭐 어떤 기술들을 제가 퍼포먼스 이런 부분들을 많이 봐보면서 영감을 좀 받을 생각이고, 그걸 이제 한국에서도 제가 적용을 하려고 많이 노력 중입니다. 그래서 많이 메모하고 많은 영감을 얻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4번이 퇴장을 당해서 2분 동안 퇴장입니다. 퇴장. 이제 골 먹어가지고 퇴장한 선수가 못 들어오고 이제 바로 선수가 들어와서 이제 마무리 1분으로 경기하게.
오늘 경기 너무 재밌게 봤고 우즈베키스탄이 확실히 홈 경기인 만큼 진짜 관중들의 뜨거운 열정과 그 응원이 진짜 선수들한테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은데 몇 번의 전율이 흘렀거든요. 진짜 너무 멋있게 골 넣어가지고 좀 아쉬웠던 거는 딱 퇴장 당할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퇴장을 당했다는 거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역전을 하려고 골키퍼를 필드로 교체하고 파워플레이를 했는데 좀 파워플레이의 패턴이 너무 단순했던 거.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양팀 모두 너무 멋있는 경기 보여줬고 저희도 오늘 많은 영감을 얻고 가는 것 같아서 정말 즐거운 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